아, 결혼이라. 음... 저한테 결혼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요즘 부쩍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해석해드리는 게 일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, 근데 사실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얘기를 할 때마다 제가 좀 애매하다고 많이 느껴요. 저를 구독하시는 분들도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질문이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, 사실 진짜 결혼을 해본 사람에게 물어보는 게 최고입니다. 그 사람들에게 그냥 제일 많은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게 나와 가까운 사람이어야 해요. 내가 직접 물어볼 수 있는 사람. 그래야 내 머릿속에 남는 게 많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이런 사람과 결혼해라, 이런 사람과 결혼하지 마라, 뭐 이런 조언들은 들어봐야 거의 다 까먹는다고 생각해요. 진짜 강력한 메시지 이제 한두 개만 딱 기억이 납니다. 예를 들어 뭐 그놈이 그놈이다, 결혼 빨리 하면 장점이 없다, 이런 굵직한 메시지 한두 개만 머리에 남는다는 거죠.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에 관해서만큼은 저런 메시지들은 별로 안 좋은 게 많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저런 말들 자체가 좀 기준이 없거든요. 너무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야. 예를 들어 그놈이 그놈이다, 이걸 한번 생각해보죠. 그건 그냥 나중에 별 설렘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말일 뿐이지 실제로는 사람 성격이 얼마나 천차만별인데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리고 뭐 결혼하면 장점이 없다, 이것도 그냥 프레임이에요. 결혼해서 행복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. 단지 행복한 사람들은 굳이 고민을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부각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결혼 생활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그런 고민과 이야기를 더 많이 토해내니까 긍정적인 측면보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훨씬 많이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보게 되는 건 거의 그게 되는 거고. 그래서 제가 연애 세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사람들은 제 방송 좀 보지 말고 그 커플 연애 유튜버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라고 하잖아요, 제가. 그 사람들이 연애를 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지점들이 좀 있거든요. 알콩달콩하는 모습들이 많아서. 그래서 저는 연애든 결혼이든 굵직한 메시지 한 방을 꼭 말해야 될 때는 그 사람의 단점을 무조건 깊이 생각해봐라 라고 말해요. 기억에 남을 만한 거 딱 하나를 말할 때는 솔직히 그 상대방의 장점이 많더라도 상대의 단점이라는 것은 보통 내가 거슬리는 거 또는 나와 되게 안 맞는 지점들이거든요. 생각의 충돌, 가치관의 충돌도 가장 많이 일어나고, 그리고 저는 그게 무조건 오래 만날수록 더욱 가까워질수록 더 수면 위로 떠오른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 상대 단점이 내가 얼마만큼 커버가 가능한 단점이냐, 그걸 무조건 생각해봐야 된다고 봐요. 진짜 단점들은 갈수록 수면 위로 더 떠오릅니다. 진짜 대부분 그 단점이 커지면 더 커지지 알아서 고쳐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래서 내가 그 보이는 단점 이상으로 커버가 가능한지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. 사람은 절대 못 고친다는 말 들어봤잖아요. 고치려고 하지 말라는 말도 많고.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면 고쳐지겠지, 나중에 알아서 좀 고쳐지겠지, 알아서 정신 차리겠지, 이런 생각이 제일 위험하다는 거죠. 대부분 사람들은 단점을 좀 더 감춥니다. 그래서 나한테 보이는 건 대부분 빙산의 일각이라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 나중에 분명히 더 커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진짜 깊게 고민해봐야 되는 거죠. 저는 결혼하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상대 단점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고 자기가 감당 가능한지 예측을 못해서 그런 경우가 정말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판례를 봐도 그렇잖아요. 일 등이 그냥 성격 차이야. 이혼 사유 일 위가 그거예요.
경제적인 것보다 순위가 더 높아요. 그 이유가 뭐겠어요? 설마 장점이 감당이 안 될까요? 다 단점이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. 그게 다 성격 차이거든요. 그래서 상대 단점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단점들이 사이가 더 가까워졌을 때 얼마만큼 더 커질까, 이것도 무조건 한번 생각해봐야 되고, 왜냐면 이건 진짜 더 커질 확률이 높으니까 그것까지 감당될지 생각해보기. 진짜 그 사람의 안 좋은 단점이나 습관 같은 것들은 내가 발견했다면 그게 빙산의 일각인 경우가 많아요, 진짜. 그럼 결혼하면 사실상 서로가 제일 가까워지는 사이인데 빙산이 다 드러나면서 훨씬 더 심해지겠죠. 이것만 잘 체크하고 보더라도 실수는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해요. 연애도 똑같아요, 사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